네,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자, 간밤에 미국장 보시면서 여러분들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브로드컴은 실적이 잘 나왔는데 주가가 폭락을 했고, 자, AI 관련 종목들은 시즌이 끝난 것처럼 크게 하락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시장이 왜 이렇게 과민 반응을 했는지, 이게 진짜 위기의 시작인지 아니면 늘 반복되어 온 그런 조정의 한 장면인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미국 증시가 하락한 본질적인 이유는 한 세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브로드컴 씨이오가 애매하게 이야기를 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 오라클에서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그게 지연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보도가 나왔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미국의 장기 국채 금리가 상승한다는 점. 이렇게 세 가지 이슈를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이슈가 동시에 터지면서 특히 AI 관련된 종목들에 집중적으로 매도세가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브로드컴이 실적이 나빠서 빠진 게 아닙니다. 현재 기대감이 너무 높았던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이상의 기대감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무너졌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브로드컴은 실적 자체만 놓고 보면 매출도 좋았고 주당 순이익도 시장 예상치보다 높았습니다. 하루 만에 주가가 십 퍼센트 넘게 폭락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AI 고객 주문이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이 불확실해 보였다는 점입니다. 자, 시장에서 생각을 하기에는 오픈 에이아이나 많은 빅테크들이 브로드컴 쪽으로 해서 대규모로 주문을 넣고 있다라고 기대를 했죠. 근데 씨이오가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 돈을 버는 시점이 너무 늦어진다는 점이에요. 의미 있는 AI 관련된 이익이 이천이십육 년도가 아니라 이천이십칠 년도에서 이천이십구 년쯤이라고 브로드컴 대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제, AI 관련 사업의 마진율이 낮다라는 점을 씨이오가 스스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AI 관련 매출 비중이 커지면 커질수록 회사 전체 이익률이 오히려 떨어질 수 있다라는 그런 고질적인 우려, 이 우려를 시장에다가 던져버린 셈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정타, 앞으로의 AI 관련 매출 가이던스를 아예 제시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겹치면서 브로드컴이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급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아니, 이 정도 발언으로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빠져야 되는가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답은 간단합니다. 자, 브로드컴은 엔비디아 못지않는 AI 기업이죠. 차세대 엔비디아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가 바로 브로드컴입니다. 그래서 주가에 이 기대감이 굉장히 과하게 반영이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기대감보다 훨씬 더 큰 기대감을 시장에 던져줘야 될 그런 상황인데 애매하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쏟아진 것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악재가 나온 건 아니고 시장이 좀 민감하게 반응을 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브로드컴만 시장에 충격을 준 게 아니죠. 자, 오라클 이슈도 보셔야 됩니다. 자, 블룸버그에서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오라클과 오픈 에이아이가 함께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데 그게 지금 자재가 부족하고 노동력이 부족해가지고 원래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완공을 하기로 했는데 이게 이천이십칠 년도랑 팔 년도로 미뤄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줄이 나오자마자 AI 관련된 시장 전체가 다 흔들렸어요. 왜냐하면 AI 기업들의 공통된 약점이 있는 그게 뭐냐면 바로 수익 실현의 시점이 애매하기 때문이에요. 그게 약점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는 아이디어도 좋고 기술도 좋은데 돈이 언제 들어오느냐, 이걸로 진짜 돈을 벌 수 있느냐, 이 부분에 극도로 예민합니다. 근데 그래서 오라클은 바로 해명을 했습니다. 일정 지연은 없고 오픈 에이아이와 협력은 정상적으로 진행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라클의 주가가 급락을 하다가 빠르게 반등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신호입니다. 자, 에이아이에 대한 방향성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시장이 생각하는 불확실성을 회사가 해소만 시켜주면 그러면 매수세가 다시 몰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에 대한 방향성은 변하지 않았다라는 부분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장이 하락한 원인, 국채금리 때문입니다. 연준은 분명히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삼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점 팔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십 년물도 다시 사 점 이 퍼센트를 터치를 했죠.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시장에서는 장기 국채를 선뜻 사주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즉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쉽게 안 잡힐 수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 그런 부분들이 어, 반영이 된 것이죠. 그리고 연준의 매파 인사들이 금리 인하는 신중하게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발언을 했어요. 그러니 국채금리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그 부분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었고요. 자, 그런데 너무 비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연준이 단기채를 매입하면 장기적으로는 장기 국채 발행 물량이 줄어서 십 년물 금리가 이십에서 삼십 비피 낮아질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어요. 그리고 골드만삭스는 더 나아가서 내년부터는 매그니피센트 세븐보다도 나머지 기업들의 이익 증가율이 더 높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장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돈이 이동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시장을 하락시킨 원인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트럼프가 또 발언을 했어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앞으로 연준 의장은 금리를 결정할 때 대통령과 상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금리를 일 퍼센트대까지 내려야 된다 라고 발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연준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그런 발언이죠. 그래서 연준의 독립성이 보장되지 못하면 그러면 시장은 당연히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뭐 단기적인 변동성 요인이지 중장기 투자 방향을 바꾸는 그런 변동성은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미국장의 흐름을 보면 뭐 나스닥은 일 점 칠 퍼센트 빠졌고 에스앤피 오백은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졌죠. 근데 모든 종목들이 빠진 건 아닙니다. 경기 민감주, 가치주, 방어주 이런 부분들 오히려 올랐습니다. 이거는 명확한 순환매 장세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수급이 기술주에서 일반주로 이동을 하는지 그리고 성장주에서 가치주로 이동을 하는지 이 흐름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흐름이 나타나면 시장이 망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시장이 균형을 맞추고 있는 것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노이즈에 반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시대의 방향성 이 부분만 잘 따지고 투자를 하시면 그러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악재만 나와도 와, 이거 에이아이가 끝나는 거 아니냐? 붕괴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AI 붕괴 수준은 아니다. 기대감이 너무 큰 상태에서 오는 그런 조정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산타랠리는 통계적으로 십이월 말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흔들릴수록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방향성을 지키면서 투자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 좀 집중을 해야 될지 방향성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국은 AI 때문에 전기가 부족하다는 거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겁니다. 챗지피티를 한번 쓰는 것과 일반적으로 검색을 하는 게 전력 차이가 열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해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젠슨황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에이아이에는 원자력 발전이 가장 훌륭한 에너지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구글이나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빅테크들이 지금 원자력 쪽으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 센터는 일 초라도 전기가 끊기면 수천억 원이 날아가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계속 전기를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에너지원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원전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원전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확신을 시켜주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빌 게이츠 보도록 할게요. 이미 빌 게이츠는 이천육 년도부터 테라파워라는 에스엠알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일조 원 가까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샘 올트먼도 오클로라는 에스엠알 기업의 이사회 의장으로 있어요. 그리고 막대한 돈을 넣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와 세계 최고의 천재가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 쪽이 앞으로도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시장이 흔들릴 때 여러분들은 이 거대한 흐름을 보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에이치아이가 급등을 했었죠. 자, 비에이치아이는 저희 채널에서 강조를 많이 드렸던 아, 그런 이제 종목 중에 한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강조를 드렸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급등을 했을 때 이때도 한 이쯤에서 잡으면 괜찮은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강조를 드렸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급등을 했는데, 근데 왜 이 자리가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이렇게 오일 이동 평균선이 꺾이는 자리들이 있죠. 이 오일 이동 평균선이 꺾이는 자리를 지지 구간으로 잡으면 그러면 다시금 재차 반등할 확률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요 구간, 여기 오일 이동 평균선이 꺾이는 요 자리를 보고 여러분들이 이쯤에서 공략하시면, 어, 괜찮은 결과를 낼 수 있다 라고 강조를 드렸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아직 차트상 흐름으로 봤을 때는 과열 구간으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반등할 확률이, 어, 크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오고 난 이후 다시 눌리는 흐름이 나타났죠. 그리고 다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자, 수급 흐름이 좋으면 다시금 상승했다가 빠지는 흐름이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요 흐름을 다시 한 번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현대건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도 지금 상승 각도로 들어올리면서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매물대 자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일선이 꺾이고 있죠. 요 자리가 개인들이 가장 많이 물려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서 본전 심리가 발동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면 요 자리를 돌파를 시키기 위해서는 더 큰 호재가 있어야 됩니다. 그 더 큰 호재가 원전 쪽에서 발생을 하게 되면 그러면 강력하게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도 지금 현재 수급 흐름이 괜찮으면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더 나올 수 있다는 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삼성물산도 지금 계속 우상향 중입니다. 아직까지도 과열 구간에는 그렇게 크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요런 구간이 나온다면 조금 조심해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크게 과열된 구간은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추세가 유지가 될 수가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한전기술에서도 괜찮은 흐름이 나오고 있죠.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이중바닥 이후로 반등하는 흐름이라서 어, 충분히 전고점 돌파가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잘 보셔야 될 부분이 여기 한 번 때리고 두 번 때리죠. 세 번 때리고 눌리고 상승해야 더 크게 갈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과열 구간에 들어가는 것보다도 살짝 한번 눌려주고 다시금 과열권으로 들어가야 그래야 더 큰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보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자리가 괜찮죠. 한번 상승한 이후로 빠졌다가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계속 방향성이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은 변동성이 적지만 다른 원전주들이 한 번 더 상승하게 되면 그러면 이 종목들도 같이 따라갈 수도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한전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전산업도 다른 원전주들에 비해서는 별로 변동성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작은 종목을 한번 노리시겠다 하시면 여러분들은 한전산업도 괜찮고요. 자, 그리고 우리기술도 괜찮습니다. 작은 종목을 한번 노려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전산업이랑 아니면 우리기술 이렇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기술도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거의 한 삼십 퍼센트 빠졌는데 지금 흐름을 보시면 침체 구간에서 아직 과열 구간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빠졌다가 과열 구간으로 가게 되면 그러면 충분히 전고점 정도는 한번 터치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급 흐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어떻죠? 자, 여기 보시면 하루 만에 백억짜리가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것이에요. 우리 기술의 시가총액이 육천억짜리입니다. 자, 그런데 하루 만에 백억 이상이 들어왔다는 것은 작정하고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신 쪽에서 들어왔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어, 강력한 상승세가 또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이상의 매수세가 들어오면 그러면 십 퍼센트짜리 변동성이 한 번쯤은 나타날 확률이 큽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술 수급 흐름 괜찮고요. 자, 그리고 한전산업은 딱히 크게, 어, 수급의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전기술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전기술은 수급 흐름이 다르죠. 여러분들 이렇게 같은 원전주여도 수급이 좋은 종목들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자, 한전기술의 시가총액이 삼조 팔천억이에요. 자, 삼조 팔천억인데 여기다가 영 점 삼 퍼센트를 하면 백십사억입니다. 즉 한전기술은 백십사억 이상만 들어와도 많이 들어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십이월 십일일자를 보니까 이백구십억 정도가 들어왔어요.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여기서 이제 수급 맥점이 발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십 퍼센트 이상짜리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될 수 있고, 자, 그리고 최근에 어떤 수급의 주체가 매수를 하는지 보니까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이쪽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죠. 얘네들이 매수한다는 것은 장기성 자금이기 때문에 계속 눈여겨보셔야 될 만한 그런 종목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된 종목 중에서 한전기술이 현재 수급 흐름이 아주 좋다라는 점, 이렇게 옥석 가리기가 되죠. 자, 그리고 삼성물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총액 치고는 그렇게 특이한 수급 패턴은 없습니다. 그래도 기관 쪽에서 꾸준하게 매수세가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을 보셔야 되겠고, 십이월 삼일 날 육백억 이상의 매수세가 들어오긴 했네요. 자, 이 정도 흐름이면 추세 정도는 깔끔하게 유지가 되겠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현대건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은 수급 흐름이 굉장히 좋죠. 사모펀드, 연기금, 투신 전체적으로 다 강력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도 강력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현대건설은 시가총액이 팔조 천억입니다. 여기다가 영 점 삼 퍼센트를 하면 이백사십억 정도가 되겠네요. 즉 이백사십억 정도만 들어오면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대건설을 보니까 십이월 십이일 육백억 정도가 들어왔네요. 이백사십억으로 아득히 뛰어넘죠. 그리고 십이월 오일 여기서는 천억 이상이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엄청 많이 들어왔네요. 그리고 십이월 팔일에도 삼백억 정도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십이월 삼일에도 육백억 정도가 들어왔고요. 그냥 작정하고 십이월 달은 작정하고 현대건설이 메이저 수급들이 그냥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흐름이 이어지면 뭐 팔만 원, 구만 원까지도 금방 갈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원전주들 중에서 수급이 괜찮은 애들 어딥니까? 한전기술, 그 다음에 현대건설, 어, 요렇게 또 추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수급 흐름이 좋습니다. 자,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했어요. 십일월 말, 십이월 초 이쯤을 해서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해줬는데 십이월 들어서는 개인들이 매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두산에너빌리티의 시가총액은 오십조죠. 자, 오십조인데 영 점 삼 퍼센트 하면 얼마죠? 천오백억입니다. 즉 천오백억 이상의 매수세가 하루 만에 들어온다. 그러면 많이 들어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십조가 넘어가는 초대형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시가총액을 보는 게 아니라 유통주식 시가총액을 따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유통주식 시가총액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유통주식 이렇게 하고 곱하기 현재 가격이 칠만 구천칠백 원이죠. 자, 하면 얼마죠? 삼십오조가 됩니다.
그러면 삼십오조에 영 점 삼 퍼센트면 얼마냐라고 했을 때 천오십억이에요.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는 천오십억 정도만 들어와도 많이 들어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여기 흐름을 보니까 한 천오십억 정도가 들어오네요. 그렇죠? 외국인 기관 합쳐서 구백억에 백억이니까 천오십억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왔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도 수급 맥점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못해도 한 구만 원 정도까지는 열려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비에이치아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에이치아이도 시가총액이 작습니다. 일조 육천억짜리 종목인데 여기서 천억이 들어왔어요. 삼십조짜리 종목이 천억 정도 들어와도 많이 들어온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 비에이치아이는 일조짜리 종목인데도 이렇게 천억짜리가 들어왔습니다. 하루 만에 시가총액의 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작정하고 들어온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십이월 오일에도 칠백억 정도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하루 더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에이치아이도 흐름이 계속 좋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전주들을 노리신다면 현재 수급이 좋은 종목 한 네 종목 정도 추리자면, 자, 첫 번째로는 현대건설, 두 번째로는 한전기술, 세 번째로는 비에이치아이, 네 번째로는 두산에너빌리티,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원전주들은 글쎄요, 딱히 수급 흐름이 좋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네 종목을 여러분들이 원전주로서 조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AI 관련된 종목들이 흔들려도 전기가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 본질을 해결할 수 있는 이 원전주들, 앞으로 시대의 방향성과 맞아떨어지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수익맨 채널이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양한 투자 컨텐츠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기관들과 외국인들의 수급 추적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어떤 뉴스가 중요하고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중요한지 이렇게 다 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별 세 개짜리 뉴스만 보시면서 주도 트렌드 찾아보셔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작성한 급등의 가속도 전자책과 자료집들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료집들도 다운받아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어떻게 입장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메인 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죠. 이 링크를 터치하시면 바로 수익맨 텔레그램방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댓글창 상단에 보시더라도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터치해 주시면 바로 텔레그램방 이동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데 뭐 전화번호나 개인정보나 설문조사 이런 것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클릭만 하시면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가 십육만 명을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 이십만 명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야 그래야 양질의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올려주시는 댓글 하나하나 잘 읽어보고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하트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묵묵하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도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기를 제가 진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